동장?
어?
반장?
영농회장?
아빠 영농 회장이요?
영계 3통.
영농 회장이면 돈 벌어갖고 아들 맛있는 것도 사줘야지.
야, 이마 한 달에 돈 95,000원 밖에 안 준디.
95,000원이면 엄청나게 많네.
그 생이 엄청 많냐?
95,000원이면 국밥이 지금 몇 그릇에 지금 곰탕이 몇 그릇에 지금 어?
내 전화비가 얼마씩 나오는 전화를 얼마나 해도
회도 사주겠다. 회.
아들이 아들이 아버지를 막 그걸 사줘야지.
회를 사.
진짜 거꾸로 이야기를 했냐.
나는 그러면 내가 감을 잡아갖고 했다 줄게.
아, 가만 집에 있다.
아빠는 바닷고기 사줘.
나는 해 안 먹으려고 한 게 안 먹잖아. 그 전에 그런 거 잘 먹으면 회를.
아따, 영농 회장님이 그냥 회도 안 사주려고 그래.
근데 3통이라니까, 근데 3통. 38집을 당해야 돼.
아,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낚시나 꼴랑 주간 몇 시간 할 건데 <laughs> 안 베고는 못 들어갑니다. 가시나무라서. 아, 이 가시나무들 징하네, 징. 아, 이제 한 3m만 정리하면 됩니다. 거리가 별로 안 되는데 이 썩을 <laughs> 가시나무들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안 좋다. 아, 와, 내려왔어. 야, 아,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좌대를 펴고 할 거니까 저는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와, 징하네.
카메라 놓기가 너무 안 좋다. 아, 엉덩이를 몇 번을 물린 거야. 아우, 간지러워. 아니, 여기 나오면은 괜찮은데 저 풀에서 작업할 때, 우와, 장화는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낙엽이 나와요. 와, 자리 만들고 좌대까지 펴고, 아유 간지러. 얼른 대 하나씩 넣어가지고 오늘은 찌 움직임 잡기가 조금 곤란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삼각대가 다리가 별로 깊지 않은데 길어야 되거든요, 여기는. 안 그러면 이제 좌대를 풀로 세팅하고 이 한 켠에다 놓고 해야 되는데, 아, 힘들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자정이 다 됐으니까, 자정이란다, 정오. 빨리 낚싯대를 먼저 넣겠습니다. 미끼는 먼저 지렁이로 할 거고, 아침에 되게 선선해서 파라솔 필요 없겠다 했는데, 아, 날씨가 해가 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런 앵글은 또 처음 해보네요. <laughs> 지금 왜 이렇게 났냐면 바람이 이렇게 이쪽에서 부네요. 카메라 여기다 놓으면 바람 속에 엄청 들어가거든요. 화면은 조금 흔들리겠지만 일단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쉬운 게 없어요. 쉬운 게 없어. 오케이. 자, 지금 낚싯대 대편성을 5.8칸, 5.8칸 2대, 그리고 4.8칸 2대, 그리고 하나 44, 42칸, 그렇게 낚싯대 6대로 마무리 했습니다. 더 펼라면 펼 수는 있는데, 얼라얼라, 요거는 블루길 같아요. 블루길. 아, 블루길이 옥수수까지 가지고 노네.
바람을 거슬러서 가지고 간다. 우와, 그렇다. 붕어네.
어?
와, 붕어 나왔다. 아, 붕어 이렇게 이웃이같이 해. <laughs> 나 블루길이다고.
뭐 얼마짜리가 뭔가 나왔어?
옥수수.
이거 정말 물다니까 옥수수?
와, 좋았어. 밑밥을 사정없이 던져놔야겠다. 이야, 붕어 첫수. 붕어 첫수 나왔습니다. 이야, 뭐가 끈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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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질. 그리고 바람을 거슬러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더라고요.
가지고
이게 지금 모노 라인이라 줄을 가라앉혀야 되는데 이렇게 떼장을 넘겨서 치는 자리에는 가라앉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냅두고 낚시를 그냥 하는데 끈질끈질 하길래 챘더니 크진 않지만은 첫수가 나와줬네요. 첫수 나왔습니다. 좋았어.
옥수수 이제 금방 넣으면 끝나 못 쳐버렸다니까.
좋았어. 뭐 아가니까 안녕.
몇 개씩 얼마짜리야 되냐?
아, 여섯치.
6시? 그런 게 옥수수 뭐야?
더 작은 애들도 옥수수 먹지 뭐. 밑밥을 좀 쫙 뿌리고 해야겠구만. 그나마 다행이다. 지렁이를 대체할 수 있는 미끼가 옥수수가 되는구만. 좌대 다리 하나 갖고 와갖고 좀 더 들어가 버려야겠는데요. 짧은 대로 옥수수로 <clears throat> 예민하게 해보려면 바람이 심해가지고 던지기가 힘들어요. 힘대는 바람이 모양도 없이 부네. 덜이 날려야 되는데 바람이 정면이라 던지지 못하겠네. 기다려라. 바람이 좀 자면 던져야겠다. 자, 차에 가가지고 오케이, 옥수수 한 마리 더 나옵니다.
또 그것도 6시냐?
얘는 좋다.
지금 야, 차에 막 갔다 오니까 입질이 와가지고 <laughs> 더 한 수 추가했습니다. 와, 붕어 진짜 이쁘네요. 황금색에. 좋았어. 얘부터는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풀을 치는 것도 치는 건데, 긴 데를 바람을 지금 아마 오후 들어갈수록 바람이 더 심할 거예요. 이쪽은 해안가 지방이라서 확장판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앞을 길이를 연장해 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한 3.6칸으로 넣으면은 딱 들어갈 자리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지금은 4.2칸으로 어거지로 하고 있지만은 아무튼 자리 작업해 가지고 조금 더 앞으로 전진 앞으로 해가지고 짧은 대로 3.6칸으로 한번 해볼게요. 붕어 손맛 좋습니다. 이거는 한 20 몇 센치 될 것 같아요. 7치? 7치쯤 되는 것 같습니다. 찌를 아주 이쁘게 올려주네요. 자, 오후 낚시부터는 이렇게 이게 무거워 갖고 가능하네. 다행히 무거워도 된다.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3.6칸으로 한번. 긴 데들은 좀 더 멀리 보내도 되겠네요. 그나저나 낚싯대를 건져 올려야지 이제. 이제 좀 짧은 데로 해보려고 좀 더 앞으로 나왔네. 아, 뭐야? <laughs> 나 진짜 짜증나네. 아니, 찌까지 몸통까지 다 올라와가지고 채는데 몇 개를 채는데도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 뭐 삼룡이지. 진짜 삼룡이 인정이다. 삼룡 인정. 몇 대를 들은 거야 지금 이거 하나 채려고. 딱이네 그냥.
오, 예. 오케이. 지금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이 씨알 타령이요? 6cm라니 7치라니까. 아니 6cm짜리 붕어 어떻게 먹은단가 이런 거를. 그래, 7치 6치 나온다니까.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찌가 쫙 아주 이쁘게 올라오네요. 예. 와, 좀 늦게 봤. 우와, 우와, 씨, 빠져버렸다. 빠져버렸어. 계속 입질을 하고 있길래 보고 있었는데. 오, 팔 아파. 지금 왼쪽에도 열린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거기를 공략하려고 갈대를 좀 베어내고 있어요. 여긴 딱 포인트 되는 데가 갈대가 있어가지고 좀 싸놨습니다, 낚시하기가. 아이고, 짠다. 한 마리 더 나왔는데, 입질 없어가지고 지금 가물치 낚싯대로 좀 놀고 있는데 4.8칸 방금 다시 던져놨거든요. 그 녀석이 지금 붕어는 진짜 이뻐요. 붕어는 이쁜데 너무 짜끔해. 와, 나와야 돼. 오케이. 아따, 입질 없길래 딴짓 좀 하려고 그랬더니 싹 긁고 들어가네.
아이, 주황 개미 또 빠졌네. 자, 입질이 또 한동안 또 없어가지고 가무치 낚시 좀 해보려고 딱 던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말랐니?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진짜 붕어는 이쁘네요. 진짜 때깔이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 원래? 걸었어. 아이, 붕어 조그마한 게 그러구만. 자, 한번 헛챔질하고 바로 넣었더니 한 6치나 되는 놈 나왔습니다. 진짜 이쁘네요, 고기 정말. 와, 너는 정확하게 나를 보고 있니? 돌려. 걸었어이. 우차. 아따. 진짜 오랜만에 한 마리 나왔네. 붕어가 진짜 크지는 않고 한 마리 또 추가했습니다. <laughs> 아, 또 전부 이런 사이즈네 진짜. 붕어는 진짜 예쁜데 왜 이렇게 야위었지 애들이. 아직 못 먹었네요 제대로. 입질이 꼭 뭐 5마디 혹은 몸통까지 보고 기다렸다 이렇게 챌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조금 그 중후함 있죠, 중후함. 그 올라오는 속도, 그런 상승 속도가. 우와, 하나 나왔다. 아이고, 안 크네, 큰 줄 알았더니 바로 박아가지고 나와. <laughs> 안 커, 안 커. 바로 박았어. 나는 하나 나온 줄 알았어. 와, 얘는 찌를 완전히 몸통까지 올렸는데 전부 이 줄이네요. <laughs> 여기서 조금 더 크든지 작든지. 아, 붕어 진짜 잘생겼네. 붕어는 잘생겨서 참 좋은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다. 감잎 사이즈.
그렇지. 잘해서 그러구나. 얘는 몸통 찍고 지금 나왔습니다. 큰 놈이 안 나와요, 어째. 아이고, 바람이 아주 그냥 내 포인트를 망쳐놓은 거 있네. 아니, 바람이 내 짧은데 공간을 메워버렸어. 지난번 밥사 와가지고 포인트로 한번 둘러봤을 때 자리가 낚시의 흔적은 전혀 하나도 없어가지고, 야, 오늘이 빨리 들어오면 솔찬히 재미 보겠다 그랬는데, 물론 뭐 제가 이제 낚시하는 시간이 굉장히 늦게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은, 이쪽 같은 경우에는 좀 아침 일찍 잘 되는 편이거든요. 저희가 11시 거의 다 돼가지고 도착하고 짐 푸고 어쩌고 낚시 시작한 거는 한 11시 반부터나 시작했을 텐데, 그 시간에는 어지간하면은 어지간한 저수지는 전부 다 입질이 안 오는, 와도 잔챙이 나오는 그런 시간대죠. 그래도 생자리고 참 오랜만에 왔으니까 조금 큰 놈을 기대해 봤는데 안 나옵니다, 아직까지도. 아, 좀 있으면 가야 되는데. 진짜 예전에 저 총각 때 여기서 밤낚시를 한번 해봤거든요. 밤에도 입질이 잘 와요. 그때는 블루길이 이렇게 심하지도 않았고 그냥 지렁이 쓰고 새우 쓰고 그랬는데, 씨알이 아주 큰 녀석들은 못 만났어도 아주 심심치 않게 차에 가서 자기 전까지 정말 재밌게 밤낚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추석 좀 있으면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추석 연휴 들어갈 텐데, 추석 끝나고 오면 마름은 거의 다 이제 없어지든지 아니면 일부만 남아있든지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작업 여기 이렇게 작업해놨으니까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빨리 낚시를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오전에 날씨가 잔뜩 흐렸으니까 오전에는 진짜 잠바를, 야, 이거 잠바를 입고 낚시를 해야 되나? 제가 집에서 아버지 모시고 여기까지 올 때 그 열선 틀고 왔어요. 히터란다, 그 시트. 그렇게 날씨가 제법 쌀랑했습니다. 오후에 이렇게 해도 나고 좀 고기압이고 이제 맑아지니까 고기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좀 나오네. 좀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오늘 고기 몇 마리 잡았나 봐봐야겠다. 뭔 10마리여. 10번도 안 쳐봤어. 6마리 들었네. 한 8마리인가 9마리인가 잡은 것 같은데 찌까는 건 바로바로 놔주고. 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좀 아쉽습니다. 조금 큰 사이즈를 기대를 진짜 잔뜩 하고 왔는데 너무 늦게 왔어요. 조금 일찍, 요즘 한 5시 한 50분이면은 주변이 환하더라고요. 그때 이미 한 5시쯤에 짐 다 내려놓고 딱 밝아올 때 그때부터 낚시를 막 시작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아직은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때 확 나와버렸어야 되는데 뭐 아무튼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다음에는 한 저기까지 나가가지고 이 앞을 막 2.7칸 이런 것들로 포진한 다음에 장대로 그냥 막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이제.